시월 십칠일 삶에서 해야 할 일로부터 달아나지 말 것. 압도당하는 느낌은 함정이다. 아니 속임수다. 압도당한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다. 이건 너무 많아. 난 이걸 할 수 없어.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할 거야. 난 너무 바빠. 그것을 할 수 없어. 지금 모든 게 나를 짓누르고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동안 할 일은 계속 쌓이면서 우리의 손을 잡아끈다. 우리는 계속 거부한다. 그럼으로써 스트레스와 압박감은 커져만 간다. 당신은 무슨 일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가? 무엇이 당신의 손을 잡아끄는가? 무엇이 당신을 압도하고 꼼짝할 수 없게 만드는가? 그것을 모두 적어 목록을 만들라. 그 목록을 일단 제쳐놓고 간단한 한 가지 행동에서부터 시작하라. 그리고 삶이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라. 한 번에 하나의 행동을, 한 번에 한 가지 일을 하라. 그러면 어느덧 해야 할 모든 일들이 끝나 있을 것이다. 스트레스는 사라지고 당신은 정상으로 돌아온 느낌을 받는다. 삶에서 해야 할 일을 거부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없애지 못한다. 오히려 스트레스를 불러 일으킨다.